자, 134번 빈칸, 요거 빈칸에 넣을 거 요약문 가볼게요. 자, when things go wrong. 자, 어떤 일이 잘못되었을 때, 일이 잘 안 될 때, A of our performance may lead to B. 그러면 우리 수행에 뭐가 A가 이끌지도 모릅니다. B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B로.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a famous Major League Baseball pitcher told his fans what he had done when he was in slump. 자, 유명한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투수죠. 투수. 피처라면 투수가, 자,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말했습니다. 그의 팬들에게 뭐라고 말했죠? 자, 그가 슬럼프에 있을 때 그가 had done, 했었던 것을 말했습니다. 이 말이죠. In one of the periods when he was going good, he had movies taken of himself in action. 자, 그러면 어떤 한 시점에서, 그 시점이지. 어떤 시점, 여기서 period니까 when으로 받아줘야 되지. 그가 잘 나갈 때, 그 한 시점에서 그는 has movies taken of himself in action. 그 경기 중에 그 스스로를 찍은 영화를 가지고 있었다. In slow motion, slow motion에서 he could see every move he made. 그가 했던 모든 움직임을 볼 수 있었고요. 그 움직임이 어떤 거였냐면 where he put his foot, 어디에 그가 그의 발을 놓았는지, how he held the ball, 그가 어떻게 볼을 잡았는지, how he delivered the pitch, 그 피치를 어떻게 했는지, 그러니까 투구를 어떻게 했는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And 그리고 나서 the next time he went into a slump. 그가 슬럼프에 빠졌을 때, 다음에 그가 슬럼프에 빠졌을 때 he had more movies taken. 그는 더 많은 영상을 찍었고요. So that he could see exactly what he was doing. 자, 그래서 그 결과, 여기서 so that은 그 결과 그는 볼 수 있었습니다. 정확히 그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Then he had two pictures run simultaneously in slow motion. 자, 그리고 나서 그는 Had 하게 했습니다. The two pictures, 그 두 개의 영상을 run 상영하다죠. 여기서 상영하다. 그러면 상영시켰습니다. 이 말이지. 동시에 슬로우 모션으로. 그러니까 잘할 때 영상, 못할 때 영상 두 개를 동시에 슬로우 모션으로 상영시켰죠. 지금 had 지금 사역동사니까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온 형태입니다. 그리고 he carefully studied the difference. 그리고 주의 깊게 그 차이점을 연구했대요. He discovered that when he was in a slump, invariably he pushed his left foot forward on the pitcher's mound about 3 inches more than 언제보다 when he was pitching well. 자, 그는 discover 발견했다. 이 말이지. That 이하를 발견했다. 그가 슬럼프에 빠졌을 때 invariably 항상 항상 그는 그의 왼쪽 발을 더 foot forward 내민다는 거지. 그 투수 마운드에서 왼쪽 발을 약 3인치 정도 더 많이 앞으로 내민다는 걸 발견했죠. 언제? 슬럼프에 빠졌을 때. 언제보다? 그가 그 투구를 잘 했을 때보다 슬럼프에 빠졌을 때 그의 왼쪽 발을 약 3인치 앞으로 더 내민다는 거를 발견했죠. 이런 방법으로 he had gotten over many slumps. 그는 많은 슬럼프들을 get over, 극복했습니다. 이 말이죠. 그러면은 어떻게 한 거야? 그 야구 선수가 어떤 일이 잘못되었을 때 그 수행의 분석을 통해서 뭘로 솔루션 해결책으로 이어지게 한 거니까 2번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제 한번 적어 보시면요. 유명한 메이저리그 야구 선수, 야구 투수의 슬럼프 극복법 되겠습니다.